삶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배우는 과정이다. 갓난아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눈을 뜨고 빛을 인식하는 법, 소리를 구분하는 법, 손과 발을 움직이는 법을 배운다. 걸음마를 떼고 말을 배우고 사물을 구분하며 세상과 관계를 맺는다. 이 초기의 배움은 본능과 환경이 이끄는 자연스러운 흐름이지만 그 속에는 이미 중요한 원리가 숨어 있다. 삶은 멈추지 않는 변화 속에서 매 순간 새로운 것을 습득하며 성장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불교의 관점에서 보면 배움이란 단순한 지식의 축적이 아니라 마음을 넓히고 지혜를 키우는 과정이다. 석가모니는 깨달음을 얻기 전까지도 수많은 스승과 수행 방식을 찾아다니며 배움을 멈추지 않았다. 그 여정에서 그는 때로는 잘못된 길에 들어서기도 했고, 때로는 깊은 통찰을 얻기도 했다. 하지만 모든 경험은 결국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밑거름이 되었다. 이처럼 진정한 배움은 성공과 실패, 옳고 그름을 가리지 않는다. 모든 사건과 만남이 가르침이 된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어려움과 고통도 예외가 아니다. 오히려 고통은 배움의 강력한 스승이다. 평온하고 편안한 상황에서는 깊은 변화가 일어나기 어렵다. 하지만 실패와 상실, 좌절과 같은 경험은 우리로 하여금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고 기존의 관점을 깨뜨리며 새로운 통찰을 얻게 한다. 불교에서 말하는 고코의 진리는 바로 이것을 가리킨다. 삶에는 피할 수 없는 고통이 있으며 그 고통을 직시하고 이해하는 것이 곧 깨달음으로 가는 첫걸음이라는 가르침이다. 배움의 연속성은 나이를 가리지 않는다. 어린 시절에는 부모와 학교에서 배우고 청년기에는 사회와 인간관계 속에서 배우며 중년 이후에는 자신과 삶의 무상함에 대해 배운다. 나이가 들어서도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는 사람은 내면이 젊고 유연하다. 반대로 배움을 거부하고 익숙한 틀에만 안주하는 순간 마음은 닫히고 삶의 활력은 줄어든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변화에 적응하는 유일한 방법은 배움을 지속하는 것이다. 특히 현대사회처럼 정보와 기술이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는 배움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조건이 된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도구, 새로운 인간관계에 적응하려면 배우고 익히는 능력이 필수적이다. 하지만 배움은 책이나 강의에서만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일상의 작은 순간 속에도 배움의 기회가 숨어 있다. 사람과의 대화, 여행, 취미 활동, 심지어는 실수와 실패 속에서도 배움은 이루어진다. 중요한 것은 열린 마음과 겸손한 태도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비우는 마음이라고 부른다. 이미 알고 있다는 생각, 내가 옳다는 고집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새로운 가르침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다. 삶이 끊임없는 배움이라는 것은 곧 완성된 상태라는 것이 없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우리는 늘 미완성이고 그렇기에 성장할 가능성이 무한하다. 부처님조차도 깨달음을 얻은 후에도 계속해서 중생과의 교류 속에서 새로운 통찰을 얻었다고 전해진다. 완성이라는 환상에 머물면 배움은 멈추고 멈춘 순간부터 퇴보가 시작된다. 배움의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결과보다 방향이다. 때로는 배운 것이 당장 쓸모없어 보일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이 언젠가 삶의 중요한 순간에 빛을 발하기도 한다. 어린 시절 배운 한마디의 속담이 위기의 순간 마음을 지탱해주고 우연히 들은 이야기 하나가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기도 한다. 배움은 단절된 사건이 아니라 인생이라는 하나의 긴 흐름 속에서 연결되어 있다. 또 배움은 혼자만의 일이 아니다. 우리는 서로의 거울이자 스승이다. 누군가는 우리의 삶을 보며 배우고 우리는 또 다른 누군가로부터 배운다. 인간관계는 서로의 성장에 중요한 토양을 제공한다. 그 속에서 우리는 타인의 관점과 경험을 접하며 자신이 보지 못한 세계를 이해하게 된다. 불교의 공동체 수행 전통인 승가선체는 바로 이런 상호 배움을 실천하는 공간이다. 혼자가 아닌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길이 더 깊고 넓은 지혜로 이어진다. 결국 삶을 끊임없는 배움으로 바라보는 태도는 우리를 겸손하게 하고 동시에 용감하게 만든다. 모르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배움의 기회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변화 앞에서 열린 자세를 유지한다. 이 태도는 나이를 넘어 평생을 젊게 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한다. 삶은 완결된 교과서가 아니라 매 순간 쓰이고 수정되는 열린 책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책의 저자이자 독자이며 동시에 학생이다.
오늘의 경험이 내일의 가르침이 되고 내일의 배움이 다시 새로운 길을 연다. 이렇게 삶은 배움 속에서 이어지고 배움이 곧 삶이 된다. 삶을 배움의 연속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매 순간을 새로운 가능성으로 받아들이게 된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가장 먼저 부딪히는 장애물은 이미 안다는 착각이다. 인간의 마음은 자신이 익숙하고 아는 영역에 머무르려는 경향이 강하다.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려면 기존의 사고방식을 유연하게 해야 하는데 이는 때로 불편함과 혼란을 수반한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무의식적으로 배움보다 안주를 선택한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바로 그 불편함이 성장의 신호라고 본다. 수행 과정에서 좌절이나 혼란이 찾아오는 이유는 낡은 관점이 깨지고 새로운 관점이 자리 잡는 전환점에 있기 때문이다. 이 불편함을 회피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이 배움의 핵심이다. 삶의 배움은 반드시 의도적인 학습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무심코 지나친 사건이나 사소한 대화 속에서도 우리는 배운다. 한 노인의 주름진 얼굴을 보고 세월의 무게를 깨닫거나 아이의 웃음 속에서 순수함의 가치를 배우는 것처럼 배움은 때로 교과서보다 깊이 있는 메시지를 던진다. 중요한 것은 이런 순간들을 놓치지 않는 주의 깊음이다. 불교에서는 이를 염례이라 부른다. 염은 단순히 기억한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현상에 깨어있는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다. 깨어있는 사람은 주변에서 끊임없이 배우고 깨어있지 않은 사람은 값진 가르침이 곁을 지나가도 알아차리지 못한다. 또한 배움의 연속성을 이해한다면 실패에 대한 태도도 달라진다. 실패는 종종 종착점처럼 느껴지지만 배움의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하나의 중간 과정일 뿐이다. 석가모니가 깨달음을 얻기 전 6년간의 고행은 불필요하고 잘못된 길로 보일 수 있다. 그러나 그 경험이 없었다면 그는 중도의 길을 발견하지 못했을 것이다. 실패와 좌절 속에는 다음 단계를 위한 씨앗이 숨어 있다. 다만 그 씨앗을 보려면 마음이 닫히지 않아야 한다. 마음을 닫는 순간 실패는 단순한 끝이 되고 만다. 현대사회에서 배움은 기술과 정보 습득에만 한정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삶 전체를 바라보면 더 중요한 배움은 마음을 다루는 법, 관계를 맺는 법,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법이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갈등은 단순히 대화 기술이나 협상 능력을 배우는 계기가 될 수도 있지만 더 깊이 보면 자신의 성격적 한계와 고집, 타인에 대한 선입견을 돌아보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배움은 정식 교육보다 훨씬 오래 가고 삶의 방향까지 바꾼다. 불교에서는 이를 지혜의 배움이라고 부른다. 지혜의 배움은 단순히 사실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바탕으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힘을 말한다. 배움의 연속성을 체험한 사람들은 세상을 대하는 태도부터 다르다. 그들은 어떤 사건이든 이 일에서 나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먼저 던진다. 이 질문은 고통스러운 경험조차도 의미 있는 것으로 바꾼다. 예를 들어 사업 실패를 겪은 사람이 단순히 좌절에 머무를 수도 있지만 그 안에서 시장의 흐름, 자신의 의사결정 과정, 인간관계의 문제 등을 배운다면 그 실패는 다음 성공의 기반이 된다. 또한 삶의 배움은 직선적인 상승 곡선이 아니다. 때로는 후퇴처럼 보이기도 하고 정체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그러나 이런 시기에도 배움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진행되고 있다. 씨앗이 땅 속에서 발아 준비를 하는 것처럼 내면의 성장은 눈에 띄지 않는 과정 속에서 이루어진다. 불교 수행자들이 침묵과 고독의 시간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외형적 성과가 없어 보이는 시기에도 마음속에서는 새로운 깨달음의 싹이 자라고 있는 것이다. 배움이 끊임없다는 사실은 삶의 무상함과도 깊이 연결된다. 세상 모든 것은 변하고 변하는 세상에 맞추어 배우는 것이 곧 생의 흐름을 타는 방법이다. 변화를 거부하면 배움이 멈추고 배움이 멈추면 변화에 적응할 수 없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무상을 받아들이는 것이 곧 배움의 시작이라고 말한다. 무상을 인정하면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도 받아들이게 된다. 그러면 우리는 더 겸손해지고 새로운 가르침에 열려 있게 된다. 결국 삶을 끊임없는 배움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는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우리는 더 이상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지 않는다. 대신 지금 이 순간에도 배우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며 실수조차도 가치 있는 일부로 받아들인다.
이 태도는 자기 비난을 줄이고 자신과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힘을 준다. 배움이 멈추지 않는 한 삶은 매일 새로워지고 그 안에서 우리는 계속 성장한다. 삶의 끝까지 배움이 이어진다는 것은 죽음조차도 하나의 전환점으로 볼 수 있게 만든다. 불교에서는 죽음을 끝이 아닌 또 다른 배움의 과정, 즉 윤회의 한 고리로 본다. 이 생에서의 모든 배움은 다음 생의 기반이 되고 지금의 깨달음은 미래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된다. 그래서 진정한 수행자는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배우기를 멈추지 않는다. 그는 죽음 앞에서도 이 또한 배움이라고 말할 수 있다. 삶이 배움의 연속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루하루를 더 깊이 살 수 있다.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만남과 이별 모두가 스승이 된다. 그리고 그 스승들이 남긴 가르침이 모여 우리의 삶을 형성한다. 결국 삶과 배움은 둘이 아니다. 배우는 것이 곧 사는 것이고 사는 것이 곧 배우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끊임없이 배우는 학생이자 동시에 누군가에게는 스승이 되는 존재다. 그 순환 속에서 삶은 더욱 풍요로워지고 우리는 한 걸음씩 더 지혜에 가까워진다. 불교에서 삶의 흐름을 설명하는 대표적인 가르침이 바로 12연기다. 12연기는 무지무민에서 시작하여 노사라오스에 이르기까지 존재와 고통이 어떻게 이어지고 순환하는지를 설명한다. 무지는 사물의 참모습을 알지 못하는 상태다. 우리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자신의 욕망과 두려움, 편견의 안경을 낀 채 해석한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무지를 깨뜨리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배움이라는 것이다. 배움은 무지를 줄이고 무지가 줄어들면 고통의 연쇄가 끊어지기 시작한다. 그래서 불교에서의 배움은 단순한 정보 습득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고통을 줄이고 자유에 이르는 길이다. 12연기의 두 번째 고리인 행싱은 의지적 행위, 즉 우리가 반복적으로 만들어내는 습관과 행동, 패턴을 뜻한다. 배움이 없다면 우리는 무지에 기반한 습관을 계속 반복하게 된다. 그러나 배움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면 이런 습관적 행위의 뿌리를 자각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항상 불안 속에서 의사결정을 내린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는 그 불안의 근원을 탐구할 수 있다. 이 과정이 바로 자기 배움의 시작이다. 세 번째 고리인 식식은 의식이다. 우리의 의식은 지금까지 경험하고 배운 것들의 총합으로 형성된다. 즉, 오늘의 나는 어제까지의 배움과 경험이 만든 결과물이다. 따라서 배움의 질과 방향이 곧 의식의 성질을 결정한다. 무지와 편견에 기반한 배움은 의식을 왜곡시키지만 지혜와 자비에 기반한 배움은 의식을 맑게 한다. 연기의 다음 고리들, 명색민서, 육입료로, 촉추, 수쇼는 우리가 세상과 접촉하고 감각하며 그에 대한 느낌을 형성하는 과정을 나타낸다. 이 부분에서도 배움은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분노를 느낄 때 그 분노를 단순히 발산하거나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이 분노는 어디서 왔는가 라고 자문할 수 있다면 그는 분노를 하나의 배움의 계기로 삼는 것이다. 이렇게 감각과 감정을 관찰하는 태도는 수행의 핵심이며 일상의 모든 경험을 배움으로 전환한다. 그 다음 고리인 애아애와 취취는 집착과 집취를 의미한다. 사람은 무지와 익숙한 습관 때문에 특정한 욕망에 집착한다. 이 집착은 고통의 근원이며 배움을 통해서만 줄일 수 있다. 단순히 집착하지 말아야지라고 다짐하는 것은 효과가 없다. 오히려 왜 집착이 생기는지, 그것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깊이 이해할 때 자연스럽게 집착이 옅어진다. 이 과정이 바로 지혜의 배움이다. 12연기의 마지막 단계인 생성과 노살라우스는 우리가 끊임없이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흐름을 나타낸다. 여기서의 생은 단순히 육체의 탄생만이 아니라 매 순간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새로운 상태를 포함한다. 즉, 오늘의 한 생각, 한 결정, 한 배움이 새로운 나를 태어나게 한다. 노사 또한 마찬가지다. 하나의 관점이 사라지고 낡은 습관이 죽어갈 때 우리는 또 다른 배움의 단계를 맞는다. 이처럼 12연기의 모든 단계에는 배움이 개입할 수 있는 지점이 있다. 무지를 줄이는 배움, 습관을 자각하는 배움, 의식을 맑게 하는 배움, 감정을 관찰하는 배움, 집착을 내려놓는 배움.
그리고 새로운 나를 탄생시키는 배움. 결국 12연기의 순환을 벗어나는 길, 즉 해탈로 나아가는 길은 배움의 연속 그 자체다. 이 관점에서 보면 삶의 모든 순간은 배움의 기회다. 길을 걸으며 스치는 사람의 표정에서, 시장에서 나누는 짧은 대화에서, 하물며 실패와 상실의 순간에서도 우리는 배울 수 있다. 다만 그것을 배움으로 전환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불교 수행에서 정견전쟁과 정사유전스웨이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올바른 관점과 올바른 사고가 없다면 같은 경험도 아무런 가르침이 되지 못한다. 배움의 연속성은 개인의 성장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사회 전체의 변화도 배움에 달려 있다. 한 사회가 새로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과거의 경험에서 배움을 이끌어내고 새로운 해결책을 탐구하지 않는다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된다. 역사 속에서 수많은 전쟁과 갈등이 되풀이된 이유는 집단이 제대로 배우지 못했기 때문이다. 반대로 배움을 이어간 사회는 점진적으로 더 평화롭고 지혜로운 방향으로 나아간다. 삶이 배움의 연속이라는 사실을 깊이 받아들이면 우리는 완성이라는 개념을 버리게 된다. 완성은 종종 성장을 멈추게 하는 환상이다. 완성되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배우려 하지 않는다. 그러나 불교에서 부처님조차도 깨달음을 얻은 후 계속해서 중생과의 교류 속에서 새로운 통찰을 얻었다고 전해진다. 깨달음은 종착점이 아니라 더 깊은 배움의 시작이다. 결국 삶의 배움은 직선적인 길이 아니라 나선형의 길이다. 같은 문제를 다시 만나더라도 우리는 이전과는 다른 관점과 깊이에서 그것을 바라본다. 이렇게 반복 속에서도 진전이 이루어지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조금씩 무지를 줄여간다. 12연기의 사슬을 끊어내는 그날까지 배움은 멈추지 않는다. 이것이 삶은 끊임없는 배움의 연속이라는 말이 불교 철학 속에서 갖는 깊은 의미다. 배움은 단순히 삶을 풍요롭게 하는 도구가 아니라 삶의 본질이자 해탈로 가는 길 그 자체다. 오늘의 한 걸음, 한 깨달음이 곧 무지를 줄이고 자유를 넓히는 발걸음이 된다. 그래서 수행자는 늘 말한다. 배우는 자는 살아있는 자이고 배움을 멈춘 자는 이미 죽은 자다.